쟁 없으니까 우울증 와버린다. 뭐 어비스 열리면은 또 뭐 달라지겠지. 나도 지금 솔직히 좀 우울증 지금 살짝 와있다. <laughs> 쟁 찾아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이래 돼버려가지고. 아, 그러고 나 이걸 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안 살라 했는데. 잠깐만, 이거 조금만 사보자. 이거 파란색 이거 파도 보물상자에서 뽑기권 나오거든. 이게 다이아도 주고 뽑기권도 주는 거란 말이야. 요거 조금만 해볼게. 원래 오늘 전설 천장 찍어가지고 신화도전해서 이력 남기려고 했었는데 어제 갑자기 이전비가 나가는 바람에, 아휴, 일단은 한 요 정도만 일단 해가지고 이거 일단 대충 파악만 하려고 몇 개 주는지. 이게 10개 까면은 뽑기권이 몇 개나 나오냐? 아, 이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엔틱 보스가 너무, 그러니까 강한 게 아닌데 애들이 쫄았나봐. 여기 서버도 원래 여러분 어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버도 원래는 여기 대만 서버였어요. 대만인이 완전 점령하고 있었고 한국인은 없었거든. 근데 우리 가자마자 다 런했어. 서버 닫히기 2분 전에 다 런해버렸어. 들어가자마자. 아, 이 영웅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영웅 하나. 좋아요. 이거 영웅 10장만 뽑으면 되거든요, 여러분. 10장만 뽑으면 1000장인데 얼마 들어갈라나 총. 방금 깡다이아 36,000 다이아 있는 거 다 녹였는데. 아, 4개, 4개에 1개만 나와라. 제발 2개 나와주면 너무 좋고. 제발. 오케이, 하나. 와, 다행이다. 3개에 하나 될라나? 아, 안 되네. 아, 씨발, 이거 2개 나왔는데? 이거 얼마를 더 써야 이게 나오겠노, 이거. 신화도전을 해야 되는데 이거 뭐 깡다이아를 얼마를 충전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히네. 아, 있어봐. 이것도 하자 그냥. 이거 다 하면 2만 다이아. 아, 나 진짜 깡다이아 뽑기를 난 절대 안 할라 했었는데. 영웅.
나는 돈을 뭐, 영웅 하나 자연상 게이득. 자, 이제 몇 개 남았지? 아, 한 개만 더. 간절하다 진짜. 아, 씨발 영웅 한 개. 그래도 20번에 영웅 한 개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아, 차라리 그냥 여기서 그냥 합성해서 그냥 전설 나와버려라. 합성해서 전설 나오면 이력 바로 생긴다. 제발! 나오겠냐고. 아, 그러면 7장 더 있어야 되네. 아휴, 생쇼를 한다. 생쇼를 해. 잠깐만, 마일리지로 또 하나 있잖아. 90만원만 더 쓰면은 이거 하나 가져갈 수 있는데, 이거 낮은 확률로 10%로 이거 전설 나올 수도 있는 거. 아, 진짜 깡다이야 존나 싫은데. 나 일단 꾸루한테 지금 잠깐 얘기해가지고 요거 그 저 뭐냐 다이아 조금만 결제하게 하고. 자, 일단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자 여러분. 5만 마일리지 채웠다. 여기서 나오면 끝난다. 10% 확률. 여기서 전설 나오면 끝난다. 제발. 아씨, 그냥 이력상 만들자. 제발 나와라. 전설. 아씨, 영웅. 아, 나오겠냐고 이게. 아, 개같네. 아, 뽑기 씨발 36,000개 했는데 존나 안 나오네. 아, 이거 3개 중에 하나만. 3개 중에 한 개만.
Nope.
아씨.
Nope.
아, 개같네. 안 끝났다. 아직 모른다. 하, 여기서 그냥 나와버려라. 제발. 이걸 참아하는 사람 강퇴할게요. 아니, 나 내가 못 참겠다. 아, 이거 깡다이야. 이건 내가 할게. 제발. 자, 영웅 한 개만 더 나오면 됩니다. 제발.
야, 근데 이거 왜 충전이 안 되지? 근데 신화 1특 기대값이 거의 400만원 하는 거 아니? 이게 내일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쿠폰. 여기서 영웅 나오면 끝난다. 오케이, 영웅 끝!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그만, 그만. 구매 취소. 다이아 아껴. 야, 이력 남긴다. 약속 지켰어, 여러분들. 야, 그 자리 가자. 약속의 장소 가자. 제발. 아저씨, 제발. 나 다시 왔어. 나 왔다고. 좋았어. 일단 이거 실패하면 바로 뜨면은 더 좋고. 자, 오케이, 오케이. 실패할 것 같았어. 자. 아! 아, 씨바. 아니, 근데 이건 돌려야 돼. 이거 박는 순간 잘못돼. 이건 돌려야 돼. 이거는 박으면은 안 돼. 이건 돌려야 돼. 됐다. 나 눈 감을게. 자, 눈 감고 10초 뒤에 뜰게. 10초 뒤에. 알겠지, 여러분? 누르고 10초 뒤에 뜬다. 자, 간다. 3, 2, 1. 자, 눌렀어. 자, 눈 감았어. 자, 10, 9, 8, 7, 6, 아, 제발, 씨발, 5, 제발, 4, 3, 2, 1.